사월 일일, 사월 첫일 날 홍설 인삼농원 오늘 영농일기는 어, 이제 집 앞에 음, 시험포가 한 오백 평 정도가 있습니다. 이곳은 객토를 한 땅이고요. 그 논땅에 이제 마사토를 채워서 객토를 한 땅이고, 그리고 현재 여기에는 앞에 쪽은 연풍, 그리고 요 차광지 쪽에는 그 농촌진흥청에서 받은 신품종 고려사오, 선운, 청운, 뭐 케이원, 금선, 천냥, 또 뭐 있더라? 아무튼 아홉 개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. 그리고 뒤쪽에는 금풍이 심어져 있고, 재래종도 있을 건데 어딘지 모르겠네요. 아, 표시를 안 해놔갖고 신품종만 표시를 해놓고, 그리고 어, 차광망 있는 곳과 그리고 이제 차광지가 있는 곳을 구분을 해서 음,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나 그거를 시험을 해보려고 지금 신품종 쪽만 지금 차광지 작업을 했습니다. 차광지 작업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연풍과 금풍은 지금 이 기존에 있던 사중지로 작업을 해서 올해 좀 관찰 겸 얼마나 차이가 있나, 신품종이 얼마나 좋은가, 어느 품종이 좋은가 좀 비교 좀 해보려고 그리고 이렇게 시험포를 꾸리고, 여기에 오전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제 탄천면 이천사백 평 밭 가서 저번에 씌우던 거, 야 내려와! 어디? 내려와! 임무하고 있는데 이게 <laughs> 이천사백 평 가서 마무리를 지을 생각입니다. 점심을 맛있게 먹고 탄천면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어제 작업을 했던 데를 이제 마무리가 아니지, 이틀차, 내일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내일까지는 해야 되고, 오늘은 아주머니가 다섯 분, 그리고 아저씨가 한 분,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 세 분 해갖고 지금 아홉 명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, 지금 인삼이 어제랑은 또 틀리게 또 이렇게 많이 어, 한 칸에 한 대여섯 개씩 지금 입모를 한 게 보이네요. 지금 서둘러야겠습니다. 내일도 더 많이 이렇게 올라올 거라고 예상이 돼서 빨리빨리 작업을 마무리를 지어야겠습니다.